앞, 앞이 보이지 않을 만큼 어마어마하게 비가 오는데 우리 은지가 빗길 운전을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길.
비가 어마어마하게 오고 있습니다. 어디 휴게소에서 교체했지 자기야?
남서, 남성주, 삼회.
남성주, 남성주 참외 휴게소에서부터 교대를 하, 했습니다.
그냥 좀 쉬고 가?
어? 그냥 천천히 가.
완전히 폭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주유소에서도 우리 은지 조심하라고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앞이 안 보입니다. 어마어마하게 폭우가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창문 이렇게.
이렇게 비 많이 오는 거 처음이지, 운전하는 거.
이렇게 하는 게 처음이야?
처음이지.
한 번도 보니까.
우리 은지가 이제 폭우 속 운전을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입니다. 이 폭우가 많이 오는 날은 정말 위험합니다. 제동거리도 길고 시야도 엄청 흐립니다. 어마어마하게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앞이 안 보입니다.
소리가 안 들려?
아니지.
키를 안 켜졌어?
은지야, 비 올 때는 비 안 올 때보다 길이 미끄러우니까 그걸 감안을 하고 운전해야 돼.
엄청 조심하고 있어.
쭈르르 미끄러지니까 긴장을 많이 해야 돼.
한 두 시간 하고 또 바꾸면 되지.
그럼 두 시간 하다 가.
우리 은지가 운전을 잘하니까 우리 남편이 장시간 운전을 해도 편합니다. 둘이 교대로 하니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우리 은지가 이제 빗길 운전도 하네. 전천후 운전, 운전기사네.
저 차가 되게 늦게 가는 것 같아.
은지야, 얘가 막 닦은, 닦은 게 앞에서 어른거리니까 엄청 저기 하지.
음, 이거 빨리.
아니, 그거는 상관없어.
정신없지?
근데 저 앞에 차가 좀 늦게 가는 것 같아.
어, 차선 바꿔갖고 저기 해버려. 앞에 차가 엄청, 앞에 차가 엄청 소심하네.
아무도 없네. 에이씨. 에이.
앞에 차가 엄청 소심해. 기어가네, 기어가.
왜 못 가는 거야?
고속도로가 뻥 뚫렸습니다.
이제 중삼이야.
아유, 차가 엄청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
젊다고 하면 또 젊긴 하지.
이제 비는 그쳤습니다. 차가 엄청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 괜히
저 졸음술도 써졌을 텐데.
차가 엄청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
응, 써졌어.
가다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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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은지 가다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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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차 운전 잘하고 있습니다.
돼도 되는데 원래.
옥천 휴게소로 왔습니다.
저 옆에도 되면 되겠네.
옥천 휴게소.
사십이 보 옆에.
자가 있어? 있는데? <laughs> 여기 있나?
있어? 저 옆에 없는 것 같은데. 삼십오 소.
삼십오 소? 옆에?
어. 없으면 저 옆에 대, 비, 비어있네.
아이, 없네.
여기 없, 없네. 스톱.
또
스톱.
자, 우리 은지가 무사히 옥천 휴게소까지 운전을 하고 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화장실을 다녀온 뒤에 다시 아빠한테 바통을 넘기겠습니다.
어, 화장실 안 가?
이제 비도 그치고 이제 고속도로가 너무너무 많이 밀려가지고 우리는 지금 국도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저 안성에서
지금 여기는 안성 가는 길입니다. 이제 안성 가는 길.
칠 점 육 킬로미터에서 우회전.
우리 은지는 이제 톨게이트에도 완벽하게 잘 들어가고 이제 모든 게 다 이제 운전을, 운전을 아주
자, 아직 들어가는 건 안 해봤어. 근데 <laughs> 계산해보면 한 거 알면 뭐 들어가는 건 쉽지 뭐.
그럼
운전을 이제 아주 자신만만하게
붙여갖고 이것만 빼면 되는데.
이제 이쪽 거리는 할 수 있어.
운전을 잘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되는 거지 뭐.
우리 은지는 차가 가다서다 가다서다 하는 길도 해봤고 이제 비 폭우가 쏟아지는 빗길도 해보고 다 해봐갖고
아, 보기는 진짜 쉽지 않던데. 하나도 안 보여.
아, 다 해봤습니다. 이제 모든 걸 다 겪어봤습니다.
주차만 하면 됩니다.
예, 이제 어려운 주차, 쉬운 주차장은 아주 쉽게 잘 하는데 이제 어려운 주차만 하면 우리 은지는 이제
주차가 안 돼. 사선 주차 그게 뭐 주차인가 그거는 그냥 들어가는 거다.
도사입니다.
이렇게 샥.
도사.
응.
T자를 해야지. T자, 직각.
T자 게 똑같아.
우리 은지는 이제
T자나 옆, 옆에 뒀잖아. 싹 삼십 센티미터 이 정도 뛰고 이렇게 가다가 그 저 끝에서 싹 돌리는 거야.
어, 긁을 것 같아.
아니, 그 시험, 시험 봤잖아, 시험에서.
시험 그래서 T자에서 한 번 떨어졌잖아. <laughs>
우리 은지는 이제 운전을 아주 능수능란하게 자신만만하게
일자는 더 쉽지, 일자는.
몇십 년 운전한 사람처럼 운전을 잘하고 있습니다.
직각이 엄청 어렵대던데.
어?
이렇게, 이렇게.
운전을 침착하게 여유있게 잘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냥 뺑, 저기 저 뒤에 보는 게 있으니까 별로 어려울 건 없어.
밀양, 밀양에, 밀양에서 오전 열한 시에 출발해가지고 지금 다섯 시인데요.
오히려 시험 볼 때가 이 뒤에 보는 것도 없잖아. 그러니까 더 어려운 거지.
안산 가는 길을 가고 있습니다.
시험 볼 때도 공식 딱 알면 되잖아. 그, 그 공식을 생각하는 거야.
와, 여기 옆에는 저기네, 포도, 포도 과수원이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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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음.
샤인머스켓 홍주 거봉 파는 과수원이네. 여기 옆에는 거봉 과수원이다. 포도. 신호등이 엄청 기네.